안녕하세요, 허재현 기자입니다. 자, 시사바리스타 뉴스 백브리핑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웬만하면 15분 안에 방송을 좀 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이상 가면 다 듣기가 너무 어렵다 <laughs> 이런 분 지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그래서 요즘에 그 1부, 2부로 방송이 길어지면 제가 좀 나눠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듣기 편하신가요? 어떻습니까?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계속 저한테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눠보고 싶은 첫 번째 뉴스, 미래통합당이 홍콩 국가보안법, 이거 제정되는 걸 갖고 문재인 정부더러 입장을 표명하라고 입장을 내놨네요. <laughs> 이거에 나선 사람들이 누구냐? 조태용, 지성호, 태영호, 한기호 통합당 의원들, 요 5명이, 요 4명이 입장문을 냈네요. 그래요. 북한 이탈 주민 출신의 태영호, 지성호 의원이 주도를 한 모양이네요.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이자 G7 정상회의 초청국인 대한민국 입장이 모호하다. 민주화를 이룬 역사에 걸맞은 정부의 명확한 입장 표명을 촉구한다. 이러면서 7월 3일 날 이런 입장을 냈네요. 영국을 비롯한 27개국이 유엔에서 홍콩 보안법의 폐지를 촉구했고, 미국 의회는 홍콩 주민을 난민으로 받겠다라고 초당적 합의까지 이끌어냈다. 이렇게 지적을 했네요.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런 정치적 신념은 저희가 존중은 하겠는데, 그러면 같은 논리라면 왜 일본은 홍콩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laughs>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을까요? 그런 것도 한번 같이 지적을 하지. 이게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 홍콩에서 이번에 제정된 국가보안법, 야, 좀 분통 터지죠. 그죠? 역시 독재국가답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 역시도 좀 화가 나는데, 그런데 미래통합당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러면 니들은 왜 국내에서 이 표현의 자유를 막는 국가보안법은 <laughs> 그거에 대해서는 왜 아무 말이 없니? 같은 표현의 자유를 주장하려면 국내에서 이 법, 국가보안법 이것도 존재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laughs> 태영호, 지성호 의원님 한번 말해보세요. <laughs> 자, 미국이랑 지금 영국 같은 경우가 지금 대표적으로 이 홍콩 국가보안법 이거 제정 문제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랑 우리가 좀 같이 놓고 판단할 수가 없는 게, 우리나라가 중국에다가 이 홍콩의 주권을 이양한 국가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laughs> 엄연히 우리는 제3자인 국가란 말입니다. 그걸 왜 문재인 대통령이 나서서 이거를 뭐라 해요. 예. 신중하지 못한 거죠. 당연히 뭐 시민사회라든지 뭐 국회 차원에서의 의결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정도는 네, 각자의 생각을 밝히고 연대하고 함께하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국회에서 이렇게 미래통합당이 주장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걸 왜 문재인 대통령더러 하라 그래. 영국이나 미국은 지금 우리와는 지금 역사, 이 홍콩과 맺고 있는 역사와 여러 가지 현실적인 상황들이 좀 다르죠. 영국은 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알다시피 홍콩의 주권을 직접 중국에 이양하고 그 조건으로 50년 동안 일국 양체제를 약속받은, 예? 그런 게 있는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속받은 게 허물어지고 있으니까 홍콩이 그 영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강하게 비판할 수 있죠. 그리고 미국은 홍콩이라는 시를 다른 중국의 다른 도시와 달리 특별 지위를 부여해서 각종 면세 조처도 하고 여러 가지, 예, 그런 조처를 하고 있는 법 체계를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그 할 말들이 많은 거죠. 예, 니네가 국가보안법, 홍콩 국가보안법 이런 거 제정해가지고 다른 여러 도시랑 똑같이 할 거면 우리가 뭐하러 홍콩에 특별지위를 부여해? 우리 그런 거 더 이상 안 할래. 예. 미국이 홍콩의 이제 개혁개방 그리고 자유, 민주주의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유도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좀 이제 다른 이제 그 지역에서 이런 홍콩의 특별지위를 좀 보고, 그러니까 홍콩이 이런 특별지위를 받으니까 번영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어떤 뭐랄까 시범 모델 케이스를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특별지위를 부여한 게 아닌가, 정치적으로 그렇게 계산했던 것 같아요, 과거에는. 근데 이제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우리들 이제 이러면은 더 이상 홍콩의 특별지위 부여 안 해. 자국의 논리로서 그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우리나라가 홍콩 문제에 개입해서 뭐라 할 법적인 어떤 사회적 권한이 별로 없어요. 괜히 외교적인 분란을 일으키기만 하죠. 사드 그 사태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큰 피해 봤습니까?
우리 경제에 또 다른 큰 악영향을 준다고요. 예? 미래통합당 그런 걸 생각 안 합니까? 본인들이 정권 잡았을 때 생각해 보세요. 무슨 중국 무슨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공산당 무슨 뭐 창건 무슨 뭐 무슨 몇십 주년 기념일 뭐 이런 데도 참여해가지고 천안문 광장에서 같이 손을 들고 뭐 이런 퍼포먼스도 하고 그랬죠. 그런 거 쓸데없이 왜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왜 했겠어요? 우리 국익 때문에 한 거 아니에요. 중국과의 어떤 관계 개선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한테 과도한 요구를 하면 안 돼요. 미래통합당이. 예전에 그 뭐야 이명박 대통령이 독도에 쓸데없이 헬기 타고 가가지고 에? 사진 하나 찍고 오느라고. 그거 어차피 안 가도 우리 땅인데. 그것 때문에 그 퍼포먼스 하나 때문에 일본에서 난리 났잖아요. 반항 감정 괜히 키워져가지고 에? 한류 뭐 이렇게 막 확산하고 막 그러는데 다 찬물 끼얹고 괜히 무역 마찰 생기고 이런 그 어리석은 그 국가의 지도자의 행위를 똑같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반복하라고 미래통합당이 선동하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물론 뭐 이 당은 뭐 문재인 대통령이 제발 좀 헛발질 좀 하라고 <laughs> 빌다시피 하는 정당이니까 이러는 거겠지만, 근데 아무리 그렇게 니들이 주문해도 문재인 대통령이 국정 운영 너무 잘하는 걸. <laughs> 예. 홍콩 국가보안법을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을 쓸데없이 압박하는 미래통합당. 우리나라의 국가보안법이나 얘기해. <laughs> 그거부터 철폐하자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왜 홍콩 국민들만 왜 생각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왜 표현의 자유 때문에 탄압받아야 되는데, 지금도 이게 뭐 이석기 같은 좀 이상한 그런 약간 좀 그 정치인들만 감옥에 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 주변에 그 대학교 후배들도 국가보안법 때문에 이상한 것 때문에 잡혀간 후배들 지금도 제 주변에 많아요. 이게 지금 하나하나 막 뉴스가 안 되고 있어가지고 그렇지. 얼마 전에 또 막 통합 지금 뭐지? 민중당의 무슨 시의원인가? 지역의 무슨 시의원은 무슨 민중가요를 공개적으로 행사에서 불렀다고 얼마 전에 그 뭐야 시의원 자격이 박탈됐어요. 국가보안법 유죄 판결 받아가지고. 그게 바로 며칠 전에 벌어진 일이에요. 이런 일이 아직도 벌어지고 있단 말입니다. 왜 이런 거에 대해서 미래통합당은 얘기 안 하는데 홍콩 국가보안법만 왜 문제 삼냐고요. <laughs> 안 그래요, 여러분? 그래요. 예? 예. 자, 요 얘기를 좀 더 드리고 싶어요. 뭐냐? 지난주에 조범동 씨, 그 조국 그 전 장관의 그 오촌 조카, 그 이제 판결이 나오면서 이 불법 사모펀드 이거의 존재는 인정이 됐는데 언론이 그렇게 떠들었던 조국 펀드의 실체는 사실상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그렇게 재판 결과가 나왔죠. 자, 그러면 조국 펀드라고 앞장서서 기사 썼던 기자들, 이제는 좀 입장을 좀 밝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까지 침묵하고 있어요. 제가 콕 집어서 두 명의 기자를 언급하겠습니다. 누구냐? 서울경제 이현호 기자, 동료 오지영 기자. 이분들이 2019년 8월 20일 날 조국 일가가 마치 한패가 돼가지고 사모펀드를 운영한 것처럼 서울경제에다가 크게 기사를 썼어요. 이게 당시에 그 조범동 씨 일가의 그 사모펀드에 대한 대대적인 보도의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2019년에 관훈 언론상에서 권력감시 부문 최고 부문 수상을 했어요. 예. 니네들 이거 상 받은 거 <laughs> 이거 수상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사실상 오보잖아. 예. 그래서 이 그 이현호 오지연 서울경제 기자가 남들이 찾아내지 못하는 그 뭐야, 이 조범동이 조국의 오촌 조카였다, 이거를 콕 집어가지고 일면에 써가지고, 그래서 마치 조범동이 운영했던 펀드가 조국 펀드인 것처럼 그렇게 기사를 써가지고 관훈 언론상을 작년에 받았다니까요. 니네들 이 상에 대해서는 좀 이젠 좀 할 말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입 싹 닫고 있네. 그리고 경향신문의 유희곤 기자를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죠. 예. 이분도 조국 펀드라는 네이밍을 대표적으로 퍼뜨린, 예, 아주 문제 많은 기자 중에 하나였죠. 2019년 8월 20일 날, 어떻게 보면 서울경제랑 똑같은 날 어떻게 이런 기사가 나왔어? 예, 제보를 같이 받았나? 경향신문에 2019년 8월 20일 날 조국 사모펀드 투자 다음 해 운용사의 얼굴 없는 53억이라는 기사가 실립니다. 네. 근데 이게 왜 굉장히 중요한 기사였냐면, 이때까지만 해도 조국이 투자한 사모펀드가 수익이 53억이나 났었어? 네. 근데 사실은 조국의 실소유주 운용사도 아니고 그냥 조범동 개인이 운용하던 운용사였는데, 당시에는 마치 조국 사모펀드가, 예? 그 운용사가 53억의 수익을 얻은 것처럼 다들 그렇게 기사 썼어요. 예. 그냥 조범동 펀드인데 그때 이제 53억이나 수익을 낸 걸 보고 와, 이제 기자들이 다 깜짝 놀란 거죠. 이게 도대체 조국이 투자한 펀드가 이게 도대체 뭐야? 예. 이렇게 어마어마한 코링크 어쩌고저쩌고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펀드였어?
그러면서 다들 막 취재에 나서기 시작해요. 이게 그 게이트를 열어준 그 기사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때만 해도 검찰이 조국 집은 압수수색도 안 했었어요, 여러분. 2019년 8월 20일 날 이 보도가 나오고 나서 7일 뒤에, 예? 2019년 8월 27일 날 그때 조국 집이 압수수색돼요. 부랴부랴 검찰이 압수수색 영장 받아가지고 압수수색을 시작합니다. 예? 그 기억 나시죠, 여러분? 그 유명한 그 뭐 짜장부 배달원, 예? 조국 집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예? 윤석열 검찰총장 그 별명이 윤짜장이 된 거 아니에요. 윤춘장. <laughs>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그 난리 나는 사건이 있기 7일 전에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가 무려 이런 기사를 써요. 근데 이 기사가 아마도 2019년 8월 20일 날 나오기 전에 최소한 보름 전에는, 그러니까 2019년 초에는 아마 검찰이나 어디가 됐든 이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한테 이걸 슬쩍 찔러줬을 겁니다. 이 내사 사실을. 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추정을 하냐면, 사실 여러분 법조 기자들은 이게 좀 문과 계통이라 <laughs> 이런 좀 약간 경제 이런 쪽에 약해요. 예. 누가 이렇게 콕 집어가지고 이거 이거 살펴보고 요거 요거 들어가 봐 이렇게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이거 이렇게 검찰이 하고 많은 수사가 얼마나 많은데 그 중에 하나 콕 집어가지고, 예, 조범동이 운영하던, 예, 그 펀드의 어떤 그 투자 수익 상태 이런 걸 콕 집어서 알아보기가 어렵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 2019년 8월 20일 날 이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의 기사랑 서울경제 오지연 이현호 기자의 이 동일날 나온 이 기사, 예. 요게 검찰의 이제 조국 펀드라는 어떤 네이밍의 양떼몰이가 시작되는 아주 중요한 기사들이었거든요. 예. 이제 이 기자들은 밝혀야 됩니다. 이 검찰들이 기자들을 자기들이 원하던 프레임의 방향으로 이렇게 막 몰아가야 되는데, 왜 양을 몰아가려면, 예? 뭐 들개 한 마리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그 들개로 계속 조중동만 양떼머리 개로 막 이용하면 진보 진영이 막 좀 약간 의심하고 그러니까 그 의도를. 그래서 경향신문의 기자 하나, 서울경제의 기자 하나 이렇게 콕 집어가지고, 예, 이렇게 활용해서 2019년 8월 20일 날 조국 펀드라는, 예, 이런 허위사실 네이밍 프레임 작업이 만들어졌던 게 아닌가 좀 의심이 됩니다. 이제 와서 좀 살펴보니까 그래요. 근데 서울경제랑 경향신문 이 기자가 다 침묵하고 있네. 사람들 말이야. 예. 이제는 좀 진실을 밝히세요. 어디서 제보받고 쓴 겁니까?
유희곤 기자, 뭐 지금은 뭐 법조팀 말고 좀 다른 데에 좀 발령돼서 간 것 같은데 침묵하고 있어요. 그래요, 참. 그리고 SBS도 더 이상 자신들의 어떤 보도 관행에 대해서 그렇게 반성 없는 태도를 유지하시면 안 됩니다. 2020년 6월 30일 날 그 조범동 씨 그 재판 나온 달에도 제목을 이렇게 써서 기사를 썼어요. 조범동의 징역 4년, 정경심 공모 재판부 판단 갈려. 아니 무슨 정경심 공모 안 했다니까? <laughs> 근데 무슨 재판부 판단이 갈려요? 이 재판부 판단이 엇갈린 거는 증거인멸한 부분에서 조범동 씨와 정경심 간에 서로 이제 어떤 연락이 있었던 것 같다. 이 부분만 검찰이 인정한 거고요. 사모펀드는 공모한 게 하나도 없다니까? 재판부가 그렇게 써놨어요. 권력형 범죄가 하나도 아니라고. 정경심하고 아무 관계가 없다고. 근데 왜 제목을 이렇게 쓰는데? SBS 원종진 기자. 그러면서 이 사람은 기사에다가 재판부 판단이 엇갈렸다라고만 쓰고 정작 핵심인 재판부 판결문 내용은 안 써놨어요. 기사에. 권력형 비리도 아니다라고 판사가 언급했고 검찰이 증거를 제출하지 않았다. 요 내용도 판결문에 써있는데 이걸 기사에 쓰질 않아요. SBS 원종진 기자. 제가 하도 이 기자 뭐 하는 기자인지 궁금해가지고 SBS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자기소개글을 이렇게 써놨네요. 세상의 모든 투쟁들을 취재합니다. SBS 법조팀에서 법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해놨어요. 네. 무슨 투쟁들을 취재하겠다는 건데 판결문이나 제대로 분석해서 옮겨 적어라. 원종진 기자. 네. 서울경제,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 네. 그리고 SBS 기자들 반성하십시오. 아니면 최소한 입장이라도 좀 밝히세요. 그리고 정의당도 이제는 윤석열 검찰청장 관련해서 좀 제대로 입장을 좀 밝히세요. 지금 뭐야, 윤석열이 자기 측근들 보호하려고, 에? 추미애 장관 지시를 지금 대놓고 무시하고 그러는데 무슨 검사장 회의까지 소집해서 막 주말 새에 막 억지 부리고 있던데, 이거는 무슨 뭐 민주당의 무슨 뭐 진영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고 있는 지금 문제가 벌어지고 있잖아요. 에? 정의당이 진영주의에 빠진 정당이 아니라면 이 문제는 함께 해야 되는 거죠. 윤석열의 거취를 이제는 얘기해야죠. 정의당도 민주당과 손잡고. 지금 뭐 정의당의 마지막 논평이 뭐 추미애가 윤석열에게 뭐 한 발언 저급하다 뭐 이렇게 말한 게 지금 이 논평이 아마 마지막이죠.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의당도. 진영주의에서 벗어나세요. 민주주의 진영을 지킵시다. <laughs> 자, 시사바리스타 오늘 1부 여기까지 하고요. 2부에서는요, 여러분, 최승호 PD가 우리 김어준 총수를 지나치게 좀 음모론주의자 아니냐 이러면서 공개 비판을 했네요. 이 문제, 이 논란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지 허재현 기자가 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자, 2부에서도 끝까지 여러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